가수 박지현의 개인 사진전이 최근 서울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원투 갤러리 카페에서 열리고 있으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이번 전시는 팬들의 적극적인 노력으로 이루어진 스타 리매치를 통해 개최되었으며 박지현의 데뷔 이후 성장 과정을 엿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한다. 전시장은 박지현의 다양한 모습과 경력을 담은 사진들로 가득 차 있으며 팬들은 그동안 알지 못했던 그의 새로운 면모를 발견할 수 있는 시간으로 평가하고 있다. 수천 명의 팬들이 이미 전시장을 찾았으며 한 팬은 박지현 팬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소중한 시간이었다. 고 전시회에 대한 감동을 전했다. 박지현은 이번 전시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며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덕분에 이번 전시가 성황리에 열리게 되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더 많은 추억을 만들고 싶다. 고 전했다. 이번 전시는 박지현의 음악과 인생 여정을 사진으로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기회로 그의 팬들에게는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 되고 있다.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다. 전시 첫날부터 원투 갤러리 카페는 박지현의 팬들로 가득 찼으며 일부 팬들은 개장 전부터 줄을 서기 시작했다. 전시장 내부는 박지현의 데뷔 초 사진부터 현재까지의 활동을 담은 다양한 이미지들이 배치되어 있어 팬들에게 그의 성장 과정을 시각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또한 이번 전시는 단순한 사진 전시회를 넘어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과 그의 인생 철학을 담은 메시지들이 곳곳에 담겨 있어 팬들에게는 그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다. 전시장을 방문한 한 팬은 박지현의 음악과 함께한 시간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다시금 느낄 수 있었다. 그의 진솔한 모습과 열정을 가까이서 느낄 수 있어서 감동적이었다. 고 소감을 밝혔다. 특히 전시회 마지막 부분에서는 박지현의 미공개 사진과 팬들을 위한 특별한 메시지가 담긴 코너가 준비되어 있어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팬들은 이곳에서 박지현의 친필 메시지를 통해 그의 진심 어린 감사를 느낄 수 있으며 일부 사진은 직접 구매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져 팬들의 열기를 더하고 있다. 박지현은 이번 전시회를 통해 팬들에게 받은 사랑에 대해 깊은 감사를 표하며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활동으로 보답하겠다는 의지를 다졌다. 그의 팬들과의 소중한 교감이 이루어진 이번 전시는 10월 말까지 계속될 예정이며 많은 팬들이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방문을 이어가고 있다. 박지현의 사진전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는다.